안녕하세요. 나성편지의 한 법무사예요. 저는 법무사로 7년, 소셜일까지 10년 동안 한인타운에서 한인분들 상대로 일을 하고 있어요. 대부분 영어가 힘드신 분들을 상대로 메디칼, 메디케어, 은퇴연금 등 social benefit 신청을 도와드리고 영주권 신청 갱신, 시민권 신청 등 이민국 일, 소액재판, 이름 변경, 이혼 등 법원 일을 하고 있으며 통역, 번역 서비스, 공증 서비스, 유언장, 위임장, trust 등 county clerk 관련 일도 하고 있어요. 대부분 미국 오셔서 영어를 잘 못하시고 또는 이민 1세대로 살면서 힘들게 살아왔지만 benefit을 어떻게 신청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더욱이 저를 한번 찾아오신 분들은 저와 지속적인 삶을 공유하며 시간이 참 빠르게 흐름을 실감해요. 이렇게 빠르게 바뀌는 세월 속에서 도태되지 않고 같이 흐름에 맞춰 소통하고자 나성편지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이민 1세대들의 삶의 기쁨과 슬픔을 공유하며 좀 더 미국 속 한인 커뮤니티의 자부심과 긍지를 나눠요. 지구 끝날까지 나성편지와 함께 소통해요. 감사합니다.